문 열어, 빨리 문 열어.
아, 문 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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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 열어,
문 열어, 빨리 문 열어. 제발 문 열어. 어, 빨리 열어.
닥쳐! 닥쳐! 정신 사나우니까 닥쳐!
열어.
정신 사나우니까 닥쳐!
아, 굉장히 무서워.
이 와중에 파밍하는 룬, 룬님.
아! 아, 깜짝이야. 아, 이거 왜 이렇게 잘 따라오냐? 내가 못 도망가는 건가? 너무 잘 따라온다.
어,
여기서 후라시.
뒤를 보지 말아야겠다.
아, 미안, 내 잭팩이.
어, 치료약이네.
아, 죽었어.
어, 뭐야, 한 방에 죽었어?
네.
어, 저로 간다. 아, 한 방에 죽었으면 어쩔 수 없네.
아, 아깝다.
이렇게.
와, 발전기 캐리 더 짱이었는데 방금.
두칠아,
네. 아,
룬님 너무 믿지 마.
<laughs> 어쩔 수 없네.
<laughs> 응.
어쩔 수 없네. 아, 내가 생각했던 건 이게 아니야.
아니야, 근데 이번 판, 이번 판 최선은 다했어. 어, 이번 판,
그래, 최선을 다했어, 진짜. 다, 어, 다
진짜
어, 최선을 다한 거 인정해.
구했어, 진짜.
어,
살인자 더 밟은 거 진짜 개쩔었었는데, 영화였는데.
그래, 그래. 어, 최선을 다한 거 인정해. 이제 근데 문, 한 손에 이제 medikit 들고 탈출할 뿐이야. 어, 최선을 다한 거 인정해.
최선을 다했어.
어, 풀피로 한 손에 medikit 들고 탈출할 뿐이야.
도망갈 때.
최선을 다해서 인정해.
그치, 그쵸. 난, 난 최선을 다한 거야.
어,
갑니다.
야, 이거 뭐 두 명, 두 명 어려워 보인다.
아니 근데 원래 이게 어려워요 이렇게? 인간이?
네. <laughs> 제발, 연속 몇 번 튕기는 거야.
그러게 말이야.
그래서 발전기 발전기 돌리면 안 되나 봐요. 저 그냥 메디 메르시 할게요.
메르시 역할.
메르시.
제발님 혹시 게임 본인이 사셨나요?
제가 샀죠. 저 이거 어제 샀습니다.
어, 오졌다. 환불 안 됩니다. 딱 이렇게 두 명 목표 탈출하다가 전원 생존 한번 하면은 진짜 레전드로 끝낼 텐데 오늘 방송.
탈출하는 문 열다가 제발님 튕기는 거 아니야?
그래도 레전드 아닙니까?
<laughs> 다른, 어.
아니 뭐 시작하자마자 심장 소리야. 이거 말이 된다고 되는 건가요 이게?
발전기를 한번 돌려볼까요? 한번 쉬어볼까요?
망 보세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laughs> 망 보세요, 망 보세요.
그냥 걸리는 쪽 있잖아. 붙어줘. 그러면 칼만 나눠받아. 어, 미친.
아, 오케이, 알, 알겠습니다.
잠깐만.
칼바지네, 칼바지.
어, 잠깐만. 어, 잠깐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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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 어, 잠깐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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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뭐야? 어, 뭐, 뭔 소리야? 어, 어, 왜? 뭐가? 뭣이?
뭐, 모시 중원디.
중언디?
어, 저 앞에 여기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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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뭣이?
제발님 일로 와, 제발님 일로 와, 거기 있어, 제발님 일로 와, 거기 있어. 어, 미안.
어, 잠깐만.
아!
어, 어,
아!
이 앞에 트랙터, 이 앞에 트랙터, 트랙터, 트랙터 위에. 도망가, 도망가, 제발님 도망가, 거기 아니야, 제발님 거기 아니야, 제발님 거기 아니야.
나, 나 손전
아! 아!
어, 나 아니었구나.
아!
난 줄 알았네. 어.
나 손전등 얻었어.
그 눈 맞추면은 들고 있는 애만 떨어뜨리고 막 이렇게 경직 걸리거든.
음, 제발님 거기 아니야?
근데 눈 못 맞추니까 맞추기 진짜 어려워. 맞춰도 화면 돌리면은
아, 그래요?
거의 무의미야.
음, 그냥 없는 거네.
그치.
뭐지?
아이고 아이고 씨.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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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아이고, 큰일 났다.
뭐지? 이 근처에 있는데?
어.
응, 갔다 갔다 갔다. 어, 어, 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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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어, 잠깐만.
어, 누가 한 대 맞았어?
어, 잠깐만. 아, 칼 좀 나눠받, 칼 좀,
오, 깜짝이야. 오, 깜짝이야. 오, 깜짝이야. 오, 깜짝이야. 깜짝이야. 와, 나 칼바지, 다 칼바지 할 뻔. 칼바지 할 뻔.
칼 좀 나눠 받, 받읍시다.
어,
칼 좀 나눠 받아요.
어, 어, 미친, 걸렸어. 제발, 제발.
어, 내 일로, 일로 유인할게. 아, 나 왜 이렇게 못하냐.
아니, 내가 지금, 지금 내가, 내가 지금 유인하고 있어. 빨리, 빨리, 빨리. 내가, 내가 유인하고 있으니까
어, 리페어할게.
나,
다들 열심히 수리합시다.
어, 열심히 돌리고 있어요. 아, 왜, 왜 틀려, 왜 틀려? 미친 거 아니야? 이거 뭐야? 나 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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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다. 잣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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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잣됐, 잣됐다!
하나씩 나눠 받네. 어.
칼바지, 칼바지 입은 거.
가지만 마, 눕지만 마, 눕지만 않으면 돼.
아니, 어떻게 도망가지? <laughs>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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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글게.
오, 나 안 되는데.
Oh my god.
두칠형 일로 와. 내한테 맞아줄게. 일로 와, 일로 와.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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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오케이, 내한테 맞을게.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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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빠세! 오케이.
어, 개 멋있어. 개 멋.
아, 아, 나, 아, 아, 뭐야, 왜 이래?
오케이, 한, 한 건 했어, 한 건 했어, 한 건 했어.
오케이, 한 건 했어, 한 건 했어, 한 건 했어, 한 건 했어.
한 건 했어.
오졌다. 와. 칼, 어, 칼 나눠받기 오졌다.
칼집 나눠받기 오졌다.
제가 하나 돌릴게요.
아, 저 하나 거의 다 돌린 거 있거든요?
영화였다. 나도 거의 하나 다 돌렸어.
잠깐, 우리 빨리, 우리 빨리 치료 좀, 서로 치료 좀 해야 되는데.
그니까.
아까 내가 돌린 거 가야겠다.
그치?
지하실에도 발전기 있나요?
만나면 이제 다, 다 치료해줘야 되네.
지하실에 발전기 없어요. 어, 여기 있다, 있다, 여기 일로, 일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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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nice, nice.
어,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아, 내가 먼저 치료해줄게.
마문아, 나, 나, 내가, 내가, 보, 내가, 내가 지금 방금 살인 잡았어, 살인 잡았어, 마문아,
어, 잠깐만, 어, 어,
아, 무서워, 무서워.
마문아,
괜히 여기 괜히 들어왔어.
어, 잠깐만.
여기 괜히 들어와.
어, 형.
잣됐다. 아,
마문아,
어, 잠깐만, 형.
여기 왜 들어왔지?
어, 잠깐만. 어, 잠깐만.
마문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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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어, 나 진짜 빠른 치료, 빠른 치료, 빠른 치료. 여기 나눌 거야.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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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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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지-, 아까 지하실에 뭐 있다 하지 않았어요?
지하실에 상자 있어, 상자, 아이템 상자.
아, 맞다, 맞다, 맞다.
지금 가면 안 돼, 지금 가면 안 돼. 상자 먹어봤자 필요 없어.
나 이미 들어왔어요. 근데 저
거기. 아, 그래? 못 나갈 거야.
마문아, 이거 돌리자, 이거 돌리자, 이거 돌리자.
거기 있어?
어, 여기, 여기, 여기 누구 있다.
오케이.
잠깐만, 여기 일로, 제, 어, 어, 누구야 이거? 제주, 뭐야? 두칠님이야?
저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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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예요.
아니야, 제, 제주님 일로, 어, 일로 와,
아,
자일 어떻게요, 자일.
제, 제발님 일로 와.
아, 제주, 제, 제주라니.
아, 제발님 일로 와, 제발.
어, 내가, 내가 리페어 할 테니까 돌려. 필요해.
자일은 자일 할 수 있는 캐릭터가 따로 있는데 그것도 레벨 높아야 돼요.
뭐야,
저 되는 거 같아.
두칠님 어디 있지 그러면?
오케이.
뭐지? 스페이스바 눌렀는데?
화이팅. 화이팅.
좋아 좋아 좋아. 두칠이 구해야겠는데?
어, 두칠님 지금 어디 있죠?
저 자일 실패했어요. 아, 저 할 수 있어요.
온다.
살아갈 수 있어요.
잠깐만 잠깐만.
정면 마무나 디디 마무나 디디 마무나 디디 마무나 디디.
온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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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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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어, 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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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
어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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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아니 그거 아직도 돌리고 있으면 어떡해?
어, 왜냐면 왜냐면 난 한 방 맞아도 괜찮으니까.
이거 뭐
어, 나, 나, 나 화면에, 나 화면에, 오메, 오메.
어, 안녕하세요.
어, 아니야, 아니야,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글로 가면 안 돼요, 글로 가면 안 돼요, 글로 가면 안 돼요.
글로 가면 안 돼, 글로 가면 안 돼, 글로 가면 안 돼, 글로 가면 안 돼.
<laughs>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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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내가 희생할까? 나 손전등 있는데?
아니야, 마무나, 마무나, 나 치료줘, 마무나, 나 치료줘.
눈뽕 할까요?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앉아 형 앉아 형 앉아.
나, 나 치료줘, 나 치료, 어, 투, 투실리 나 치료해주세요. 같이 치료해주세요, 이거.
어 저 올 것 같아 올 것 같아.
아니 근데 올 것 같아요. 제가 망 볼게요.
어, 올 것 같아 올 것 같아 올 것 같아.
온다 온다 왔어 와요 와요 와요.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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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어 갔다 갔다.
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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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실리, 빨리, 빨리, 빨리.
애지기 치료했어 애지기 치료했어. 아 오늘 두치 두치 두치. 어 두치 치료했다.
제가 어 이거 될 것 같아 될 것 같아 될 것 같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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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일로, 일로, 일로.
가자 가자 가자.
될 것 같아.
야 우리 네 명 탈출 가능해?
이거, 이거, 이거 아까, 아까 돌리던 거, 아까 돌리던 거. 방금 돌리던 거.
그래 이거 진짜 리얼 금방이야 이거는.
이거 내가 돌리다 만 거야 이거.
개금방이야 이거.
됐다 됐다 됐다.
가자, 가자, 일로, 일로, 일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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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이 제발 깰 수 있어 진짜.
어, 귀, 어, 뭐야, 간호사 소리 나는데? 근처에서? 잠깐, 잠깐, 잠깐.
제발 우리랑 같이 다니는 게 나을 텐데.
어디 있어?
제발이 어딨어?
어디 계세요?
야, 제발이 살아있었어?
이거 어디라고 말하기가 이 맵은 진짜 어딘지 모르겠어.
아, 그럼. 저 지금 큰 자동차가 내 제 눈앞에 보여요.
그냥 외곽만 계속 도세요 일단. 우리 외곽이 있는데 우리 외곽에 개 큰 집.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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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이거, 여기, 여기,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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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다. 여기, 이거, 이거 돌려, 이거 돌려.
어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제발님 여기 있잖아요.
이거 돌려, 이거 돌려, 이거 돌려.
우리 여기 있잖아요. 우리 여기 있잖아.
아 나 이거 안 할래 나 이거 안 할래. 야 이거 나 또 터뜨릴 것 같은데.
아이.
아 같이 해야 돼 그래도.
아 뭐야 뭐야 뭐야.
아, 아, 와,
아 말도 안 돼 이거 뭐야.
아하 도망가 도망가
얘가 쩐다.
사건 오마.
도망가 무조건 도망가.
아니 나 그냥 나
어 다 모여
사건 오점.
스페이스바 안 따.
다 모여 다 모여 다 모여 다 모여 다 모여 다 모여.
<laughs> 이,
이쪽으로 이쪽으로 왔다. 저기 왔네 왔어.
이, 난 또, 난 똥멍청이야.
쉬지 마 쉬지 마.
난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똥멍청이야.
계속 돌아.
아, 글로 가요, 글로 가요. 글로 가서 발전기 찾으면 돌려. 거기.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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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심장 소리, 심장 소리 오지고요, 지금.
어 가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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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 멈춰 멈춰 멈춰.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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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어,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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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돌려, 돌려.
아 나 안 할래 나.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어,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뒤, 뒤, 뒤.
도망가.
여기야.
내가 후레쉬 비쳤어.
와 왜 내가 와 왜 내가 맞아.
도망가 빨리 도망가. 내가 후레쉬 비쳤어. 내가 후레쉬 비쳤어.
아니야, 아니야, 마무리, 마무리. 어, 돌려, 이거. 그 발전기 돌려, 발전기 돌려. 아니야, 미안해. 버려, 버려, 버려. <laughs> 미안해, 버려.
아니야 아직 근, 그 근처에 있어. 아직 근처에 있어. 그, 글로 가면 안 돼.
제발 도망가, 제발 도망가. 다들 일단 튀어요.
와 어떻게 봤지 이거? 와 뭐야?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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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돌아요. 두칠, 두칠, 두칠 뒤에, 두칠 뒤에.
어디?
도망가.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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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어디?
글로. 잠깐만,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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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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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렇게 만났다 만났다 만났다. 따라갈게 따라갈게요. 나 후레쉬 배터리 좀 남았어요.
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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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
아, 내가 하나 켜야겠다, 발전기.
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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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뒤에, 뒤에 바로 붙었어요. 뒤에 바로 붙어 있어요.
네, 네.
저기 안에 왠지 발전기 있을 것 같은데.
네, 엄마.
아, 저기로 가면 안 돼, 저기로 가면 안 돼. 어?
뒤에, 뒤에 아직 붙어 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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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어? 잠깐만. 어, 어, 잠깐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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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였어? 어, 어, 저기였구나. 어, 어, 미친, 나한테 온 줄 알았잖아.
어, 글로 가요, 글로 가요. 어, 반대로 마리가 좋다, 마리가 좋다.
오케이, 낚였다, 낚였다.
어떤 그 여자한테 붙었다. 여자 누구지?
낚았다, 낚았다. 저요, 저예요.
두칠인가?
제가 따라, 따라, 따돌렸어요, 따돌렸어요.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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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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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laughs>
아, 이럴 때 발전기 켜줘야 돼.
빨리, 빨리. 어, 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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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퍼져요, 퍼져요, 퍼져. 나한테 붙었으니까, 나한테 붙었으니까 퍼져요.
제가 손전등으로 좀 밀었어요.
아, 어딘지 알았다.
도망가시면 돼요.
발전기 어딘지 알았다.
나한테 붙었으니까 퍼져. 나한테 붙었으니까 도망가, 도망가.
어, 나 이번에 개 잘했다. 어, 나 진짜 잘했다, 이번에.
발전기 가동할게.
어, 와, 나 길막에 뒤질 뻔.
아, 나 진짜 정신 좀 났다, 진짜로.
어디, 어디지? 한 명? 한? 아까 한 대 맞지 않으셨나? 안 맞으셨나?
아, 뭐야. 아, 또 왜?
나 하나 돌린다.
아, 아, 해줬다, 해줬어.
무서워. 아, 무서워.
어, 해줬어.
나 하나 돌린다.
어, 해줬어.
에,
어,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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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피 없는 사람 어디서? 피 없는 사람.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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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에.
어, 지금 근처 소리 난다. 근처 소리 난다.
어, 형, 나 뒤에 있다.
나 누가 엄청 아파하는데? 아, 여기 있구나.
어, 나야, 나, 나.
비제이 말고 뻥튀기 장사 날까봐.
어, 누가, 어.
왜 이렇게 못 맞추지?
뭐라고?
뻥튀기 장사 날까봐요.
해줬지.
너무 못 맞춰, 저거 타이밍을.
어, 마무리 따라와, 마무리 따라와.
오케이, 오케이.
마무리 따라와.
하나 남았네.
나 그래도 이번에 잘 도망다니다.
어.
하나 여기 있을 거예요.
아까 우리, 아까 우리 그 옥수수, 옥수수 밭에 있는 거 거의 다 돌렸어, 내가.
내가 이번에 하나 여기서 내가 해볼게 한번.
마무라, 마무리 여기 숨었어, 여기 숨었어. 여기, 여기, 어. 마무라, 마무라 거기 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내가, 내가 마지막 마무리 돌릴게. 내가 마무리 돌릴게요, 이거.
어, 어, 여러분 문 엽니다. 문 열어요.
아야야, 소리 때문에 소리 소리 소리. 어어어. 아니, 어어어. 아, 소녀도 비쳤는데 안돼.
어, 잠깐만, 두칠이 무는데?
나 죽겠다.
손전등 눈에 바로 맞, 눈, 눈에 바로 비춰야 돼요, 이거.
그냥 도망가. 솔직히 맞추기 어려워. 온다, 일로 오는데?
저 도망갔어요.
어, 도망가, 마무라, 마무라, 가, 가, 마무라 거기 숨었어, 마무라 거기 숨었어. 내가 반대로, 반대로 끌게.
어, 숨어있고 형이 어그로 끌고 내가 돌릴게.
어.
어, 지금 발전기, 발전기 사이로 왔다가 발전기 쪽에 조졌다, 씨.
잠깐만. 뭐야?
아, 발전기 앞에 대기 탈 것 같거든요.
야, 발전기 돌려, 발전기 돌려. 아직 돌리지 마, 돌리지 마, 돌리지 마.
아니야, 이 발전기 말고 딴 거, 아, 아니야. 아니야, 이 발전기 말고 딴 거, 딴 거 돌리면 돼. 딴 거 돌리면 더 있어, 더 있어, 더 있어.
어, 딴 거 돌려야 될 것 같아. 딴 거 돌려야 될 것 같아.
아니요, 제 쪽에 있어요. 제 쪽에. 진짜 이거 내가 돌려볼게 한번. 내가 진짜 나, 이 진짜 두칠 영웅 되자 제발.
어, 이거 뭐야, 이거 여자 돌리는 거 뭐야. 내가 도와줄게.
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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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요. 요거 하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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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가자.
그래, 그거 돌리고 있어?
할... 어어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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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끝났다 끝났다.
오케이, 오케이,
가자, 네 명 탈출하자 제발 진짜.
가보자.
나 지금 문 열고 있어.
오케이. 아까 그쪽이길 바래. 문 여는 쪽이 제발.
아니야, 거기 거기 반대편이야.
아, 미친.
어, 반대편.
아, 여기네, 여기야, 여기야, 여기. 잠깐만.
우와! 우와!
제발님.
우와! 아!
제발님.
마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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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치료줘, 마무라, 나 치료줘, 나 치료해줘.
아, 길을
어, 알았어, 알았어. 야, 구하러 간다, 구하러 간다.
길
지금 완전 반대 있어요, 완전 반대.
어, 두칠아, 너 나 왜 아까 안 따라왔어?
아, 저 뒤 쫓아오고 있어.
그래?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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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두칠, 두칠님 어딨어?
아, 저 여기 문 앞에 있어요.
아까 치료했는데.
제발이 좀, 제발이 바로 내가 내가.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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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그래? 개 멀리 갔네.
오케이, 지금 글로 가요, 글로 가요, 글로 가요.
어, 찾았다, 찾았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어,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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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잠깐, 잠깐, 거기 살려, 거기 살려, 거기 살려.
와, 나 개잘해, 나 개잘해. 이번 판 개잘해.
개 멀리 갔어, 개 멀리 갔어.
야, 제발아 일어나면 이거 해야 돼.
문 열어.
아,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문 열어. 그쪽에 있는 거 그냥 문 열면 돼. 그냥
어, 제발 일어나면 같이, 같이, 같이.
구해주고 문 열면 끝나.
어, 어, 문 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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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 열어,
게임 끝나. 문 열어,
닥쳐, 닥쳐, 정신 사나워, 닥쳐. 정신 사나워, 닥쳐.
들어갈 것 같아 지금.
돈다, 돈다, 돈다.
문만 열어.
야, 정신 사나우니까 다 닥쳐. 온다, 온다, 온다. 뭐 온다, 뒤에 뭐 온다.
아,
아, 오졌네 진짜.
오졌다.
와, 와, 사 인 탈출.
이 멤버로 전원 생존할지 몰랐어 나 진짜.
와. 와. 주캐 안 하시니까 바로 그냥 져버리시네. 아, 진짜.
아.
와.
마지막에 부엉이님이 반대쪽으로 가는 판단만 안 했으면 몰랐는데 갑자기 반대편으로 전진하더라고.
음, 맞아 맞아.
어.
아,
그게 컸어.
아, 진짜 발전기 똥 싸가지고 진짜.
아.
아, 어떻게 이게 딱 막판 끝내는 걸로?
아. 어, 어 오늘 막판 깔끔했습니다.
네, 아, 딱 진짜
깔끔했습니다.
아, 수고했습니다.
박수 칠 때 떠났네요. 아,
음, 음, 음. 아, 막판 재밌었어요.
아, 고생하셨습니다. 나중에 또 하는 걸로 합시다.
수고하셨습니다.
나중에 한번 다시 합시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어요.
수고하셨습니다.
예, 오늘 즐겜했습니다.
예.